외계인에게 납치되어 일시적으로 UFO에 끌려간다는 소위 외계인 어브덕션 사건 수사에 뜻밖의 새로운 일이 발생했다. 그것은 납치 피해자가 소지하던 스마트폰이다. 하루 종일 실종된 여성의 수수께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아르헨티나의 라팜파주의 작은 마을 하신트 아라오스에 사는 여성이 하루 종일 이상하게 실종되었다는 기묘한 사건이 일어났다. 그리고 일부에서 이 사건은 외계인 어브덕션이 아닐까 하는 것이다. 이 여성 일마릭 씨에 의하면 십일월 십육일 아침 집에 있을 때 밖에서 갑자기 큰 소리가 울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밖에 나오자 눈부신 빛에 휩싸여 그로부터 하루 동안의 기억이 완전히 없어졌다고 한다. 릭 씨의 남편은 이후 친구 지인들과 함께 주변을 수색했지만 일마를 찾을 수 없었다. 찾기 위해서 단서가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다. 결국 그녀는 다음날 이른 아침 집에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땅에 앉은 모습으로 발견되어 보호된 것이다. 기억이 없는 이상 이것이 외계인 어브덕션인지 여부에 대해서도 판단할 수 없었지만 일마 씨의 머리에는 그동안 없었던 흉터가 남아있었다. 현지 미디어의 취재에 대해 일마 씨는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싶습니다만 아무것도 모릅니다라고 대답한다. 자신에게 남겨진 것은 머리의 상처뿐이어서 어쩔 수 없다. 남미의 유명한 UFO 연구가 루이스 부르고스는 당연히 일마의 케이스에 관심을 가지고 그녀의 증언과 리포트를 분석했다. 그리고 외계인 어브덕션이라고 밖에 생각할 수 없다고 결론 내리고 있다. 게다가 부르고스 씨가 주목한 것은 일마 씨가 계속 소지하고 있던 스마트폰이다. 그 스마트폰은 UFO 사건 사상 UFO 내부에 처음으로 반입된 스마트폰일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한다. UFO 내부에 반입된 스마트폰의 기록을 해석. 일마 씨의 실종 사건에는 현지 수사 당국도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담당자는 부검찰관의 마리아 버지니아 안톤 박사이다. UFO 연구가 부르고스 씨는 안톤 박사에게 연락을 취해 몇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고 실망할 수밖에 없는 대답도 듣게 되었다고 한다. 부르고스 씨가 안톤 박사로부터 들었던 이야기의 요점은 아래와 같다. 조사의 목적은 배우자에 의한 학대, 납치, 공갈, 부상 등 사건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는 모든 의심스러운 것을 배제하는 것이다. 일마릭의 스마트폰은 안톤 박사의 요청에 따라 사법당국의 손에 넘어가 있다. 소인에는 의료보고서가 첨부되어 있다. 원칙적으로 주인공을 방문한 학술팀에 의한 보고는 아직 첨부되어 있지 않다. 사법의 휴정은 일월에 시작되기 때문에 현안 스마트폰에 관한 전문가의 보고는 시간이 걸려도 유월부터 삼월까지 준비할 필요가 있다.
전문가에 의한 조사 결과는 공표되지 않는다. 이미 일마의 스마트폰은 당국의 손에 있고 전문가에 의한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일마 씨의 남편과 그 친구들은 수색 중에 적어도 삼 회 일마 씨의 스마트폰에 전화를 걸었다는 것으로 착신 이력도 남아있다. 지피에스에 의해 기록된 위치 정보를 해석하는 것으로 그때의 유에프오의 장소를 특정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실망스러운 것은 전문가에 의한 스마트폰의 해석 결과는 일반적으로 공표되지 않는다는 점이다. 당연히 그 점에 강한 불만을 안고 있는 부르고스 시인데 그래도 이번 건이 어브덕션 사건 수사에 스마트폰 정보 분석이 적용된 전례가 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